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낭 맛집 숯불 바베큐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여기가 정찰제로 하면서 굉장히 맛있는 곳이라 그래서 와봤어요. 저렇게 막 숯불로 굽고.
오, 엄청 덥겠다.
와우, 진짜.
오,
저희를 이거 일부러 내가 촬영한다고 지금 보여주는 것 같은데? 메뉴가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은데 보면 một cái 6,000동, một cái 뭐 16,000동 이러는 거 보니까 한 개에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기본 상차림인가 봐요. 깔끔하게 나온다. 이게 뭐지?
이거 뭐야? Cái này tên gì vậy?
Muối ớt xanh.
아?
Muối ớt xanh.
뭐였어? 근데 이거 12,000동, 12,000동짜리 라루.
원하면 저렇게 짝으로도 받을 수 있나 봐요. 여기 야외에 있다 보니까 좀 모기 기피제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.
맥주 안주는 오이. 근데 이거 고추장이 없어가지고 칠리. 고추장이 없어서 칠리. 나 이거 피똥 쌀 것 같은데. 예, 이거 무슨 소스인지 들었는데 뭔지 몰라. 일단 그냥 오이의 소금 소스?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맛있어요. 맛은 있어요. 닭날개 숯불구이인데 한 개에 16,000동. 한 개에 16,000동짜리.
800원.
먹어보겠습니다. 거의 교촌 수준인데 이거 동 800원짜리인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다.
와,
진짜 맛있어요, 진짜.
와,
이거 미쳤다.
칠리 소스 찍어.
이거 그냥 기름 조금 찍어도 될 거. 양념 많이 되어 있어.
이 집이 배달도 많은데 배달이 많은 이유가 있어. 자, 날개 한번.
이거 10개면 8,000원이잖아. 베트남에서도 똑같이 치킨 배달을 하는데 여기서 배달을 시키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맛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어마무시한 맛. 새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우를 숯불에 구운 거라 어떤 맛이 날지 모르겠어요. 새우 깠습니다. 새우 깠는데 이거 어떤 맛인지. 아, 젓가락이 있네. 아, 젓가락이 있었네. 근데 난 손으로 먹을게요. 와사비 같이 생겼는데 와사비는 아닌 것 같아요.
소스 없이 먹어봐야 돼. 고수 같은데?
새우가 숯불에 구워서 되게 맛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저 소스랑 고수랑 같이 안 먹으면 맛이 조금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새우 맛?
그냥 평범한
근데 되게 맛있어요. 근데 조금 흔히 먹던 새우 맛? 세 번째 메뉴예요. 따란 따라란 따라란. 발톱이 그대로 달려있는 닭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거. 와, 손가락 길이만 해. 다 껍데기가 있어서 좀 숯불에 구워서 옛날 우리 아버지가 월급 받을 때 사오는 치킨 맛, 그 맛이 나요. 옛날 치킨 맛. 네.
이렇게 트럭에서 돌돌 돌아가는 그런.
그 맛. 트럭에서 돌돌 돌아가는 그 맛. 요거 하나랑 이거 두 개 더 시킬 거예요. 요거 하나, 요거 두 개.
내
맵짜.
여러분, 여기 알바생 완전 훈남이에요. <laughs>
닭발에 크니까 살이 우리가 매운 국물 닭발 그런 거 먹는 거랑 좀 다르게 숯불로 굽다 보니까 안 매우니까 먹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. 아니, 내가 솔직히 다 잘 먹긴 하는데 요거 조금 뭐라 그러지? 은근히 땡기는 맛이에요. 요거 맛있습니다. 발톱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잡기가 편해. 우리 수잔 씨는
이거 보여줄게.
발톱 다 뽑았어. 너무 잔인해. 너무 잔인해요. 진짜 정말 날개랑 일단 닭발은 추천해요. 새우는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진 않아요. 근데 새우는 깔끔한 거, 근데 싸고 깔끔하다는 거. 자, 이곳의 주소는 여기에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고수를 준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사실은 고수를 안 먹었었거든요. 고수를 먹게 됩니다. 조금 느끼한 음식들이 중국의 영향을 좀 받다 보니까 느끼한 음식들이 조금씩 있어요. 그래서 고수랑 먹으면 좀 상쾌하고 좀 민트 먹은 느낌, 예, 그런 느낌이라, 예, 먹을만 합니다. 그리고 삼겹살이에요. 근데 요걸 시키면 상추까지 같이 나와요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세트예요. 이게 2,500원이요. 삼겹살인데 나는 문명인이니까 젓가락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고수랑 칠리.
와서 먹는 법을 설명해주고 가셨어요. <laughs>
사장 아저씨한테 혼났어. 잘못 찍어 먹었다고. 초록색 소스 먹어볼게요. 이 맛입니다. 궁합이 잘 맞으니까 여기다 찍으라고 한 거야. 너무 맛있어. 그러니까 모든 음식이 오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. 이게 사실 좀 짭짤하거든요. 소스까지 찍으니까 좀 짜요. 근데 술이랑 먹을 때는 좀 괜찮고, 근데 오이랑 같이 먹으면 좀 중화작용하는 느낌? 네, 그런 맛이에요. 되게 맛있어요.
아, 흑백 처리해줘야겠다.
따라라라. 자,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요. 엄청 맛있게 먹었네요. 여기 주소 꼭 찾아오시고 다낭에 오시면 한 번쯤은 와볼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꼭 와보세요. 네, 너무 맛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 신까마. 아, 진짜 맛있다.